제가 사는 우리 주주님들, 장이 안 좋아도 섹터별로 오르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오늘 장 분위기 한번 볼까요? 초토화됐다. 자, 보시면은 일단 나스닥부터가 안 좋아. 코스피 안 좋아. 코스닥 안 좋아요. 하지만 제가 추천주를 드리는 거는 뭐냐, 그래도 이런 안 좋은 장에 갑자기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 종목들이 있다는 거야. 그 섹터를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의 여러분들 핫한 이슈, 요 섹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핵융합 에너지라는 여러분 섹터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제일 핫한 게 이거죠. 모비스. 자, 이거에 대해, 자, 보이시죠? 모비스. 이게 얼마였어? 얼마? 지금 뭐 거의 100%가 올랐는데, 총. 자, 이게 뭐냐면요. 지금 국내 첫 중입자 가속기 치료를 받은 환자의 암 조직이요, 제거됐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방사광 가속기라고 관련 기업들 주가가 일제히 급등했다는 거야. 그래서 요 관련주로 언급되는 게 모비스였다. 요게 히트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 모비스랑 비츠로테크라는 회사도 있어. 비츠로테크. 자, 같이 올랐습니다. 다 관련주예요. 그래서 여기는 테마가 핵융합 에너지로 돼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니, 암 조직이 제거됐다는데 그 얼마나 난리가 나는 거예요. 지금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지만은 조정이 살짝 나온 후에 들어가 보는 게 어떨까. 이거 계속될 것 같은데. 맞죠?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거 재방송 통해서 아니까 좋지 않아요? 자, 제가 지난번에는 뭐 알려드렸어요? 자, 비트코인 관련주. 그 다음에 지금 매일 하나씩 알려드린다. 5G 관련주. 자, 이번엔 뭐예요? 핵융합 에너지. 어렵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재방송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지금 제가 기사를 뭐 찾아서 읽어봤는데 그냥 읽은 좀 외운 거 좀 알려드리면은 뭐 연세 암병원이 있어요. 거기 19일부터 그러니까 4월부터 전립선암 2기 진단받고 중입자 치료받은 2명의 환자 몸에서 주변 장기 손상 후유증 없이 암 조직이 제거됐다. 아, 이거 외우느라고 죽는 줄 알았네. 힘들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게 지금 이제 그 병원에서 이게 지금 올해 4월부터 가동을 했대요. 그래서 이 중합기 치료기를 보유한 국가가 원래 일본, 독일, 중국, 이탈리아, 아 맞냐? 오스트레일리아, 대만 이렇게 7개국밖에 없었대. 그래서 지금 한국이 거기 포함됐다.
그래서 그 회사 중에 모비스, 오케이? 비츠로테크, 오케이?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런 관련주들 알고 있어라. 이게 왜냐면은 지금 시작인 것 같은데요. 맞죠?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오늘 선물 또 계속 드리고 추천주 알려드리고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2023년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여러분들 100만 원만 있어도 10억을 만들 수 있다니까요. 자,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선물로. 자, 여러분들 고래 매집주 하나면 끝납니다. 그거 몇 종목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럼 100만 원으로 충분히 만들어요, 여러분들. 자, 그 방법도 알려드리고 제 방송 볼 게 많으니까 끝까지 보세요. 주임들, 어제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번 적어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어렵게 찾은 이 5000% 예상하는 주식이 있어요. 그걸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선물 드린다고 보내드렸는데 다 잘 받으셨나요? 혹시 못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숫자 1번 다시 확인하시고 보내주세요. 이게 스팸 처리가 되는지 못 받으셨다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 다시 확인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드릴게요. 무료로 알려드리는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화면 잠깐 요거 보세요. 되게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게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이 자리에서 알기는 어렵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100만 원만 잡았다면 여러분들 여기까지의 수익이 얼마인 줄 아세요? 자, 9000%예요. 9000%. 자, 출발 전에 이 자리에서만 잡았어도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한 5000% 되거든요. 그러면 100만 원이 여러분들 2년 반 정도, 2, 3년을 기다리면은 그냥 놓놓고 그냥 자고 있어도 그냥 돈 어디 갔지? 그냥 모르 까먹고 있었으면 여러분들 9천만 원 돼 있고 5천만 원 돼 있는 거야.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이런 종목, 금양하고 가장 비슷한 걸 제가 찾아놨는데 여러분께 그거를 그냥 선물로 무료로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받고 싶으신 분들만 받으시면 돼. 여러분들 그냥 뭐 작은 시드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100만 원 넣고 한 2, 3년 그냥 묵혀둬요, 그냥. 그리고 나머지 시드로는 이렇게 단타도 치고 스윙도 가져가서 수익을 내야지. 여러분들 큰 시드로 이런 종목을 들어가서 2, 3년 기다린다? 우리나라 사람들 여러분 2, 3년 못 기다려요. 100%만 올라도 팔아. 그래서 작은 시드는 까먹고 있을 수 있잖아. 그런 거 그냥 2, 3년 기다려야 돼. 여러분들 분명히 여러분들 이런 데 잡았잖아요. 100%만 오르면 판다. 진짜 진짜 모든 사람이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거 2, 3년 기다려서 9000%, 100만 원이 9천만 원 되는 이 기적을 여러분들 보는 사람이 많지가 않다는 거야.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 저한테 그냥 무료로 받잖아. 그러면 그냥 100만 원 정도만 각자 알아서 해보실 분들만 해보셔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요, 고래들이, 여러분 아까 뭐 고래도 설명드렸었는데 고래들이 여기서부터 매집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쭉 매집이 들어가요. 고래들이 이제 움직이는 거야. 고래들이 쭉 매집 들어가다가 자, 마지막에 여기서 자, 올립니다. 자, 매집 끝났어. 올려요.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자, 시작할 때 여러분들, 자, 이런 데서 우리는 고래 등에 얻어 타는 거야. 얻어 타고 그냥 쭉 작은 시드로 가면 됩니다. 자, 이 자리에서 우리는 얻어 타도 돼. 자, 이렇게 쭉 얻어 타고 가다가, 자, 고래들이 올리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5000% 수익 아시겠죠? 절대 큰 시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물량이 많지도 않아요. 고래들도요, 오랜 기간을 여러분들 시간 두고 어렵게 매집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거 막 급하게 매집하지 않아요. 큰 돈이 들어가지도 않, 물량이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크게 들어갑니까? 그래서 오랜 기간 매집하는 거예요. 2, 3년만 기다리면 돼. 이런 거 해보실 분들만 상단에 전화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세요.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지금 또 드릴게요. 되게 재밌어요. 재밌고, 제가 여러분들 아까 그랬죠. 이런 종목들 찾는 거, 그 다음에 세력들, 고래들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저점인 종목 잡아야 되잖아. 제가 텔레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그 설명도 뒤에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방송 오늘 진짜 중요합니다. 끝까지 보세요. 주임들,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는데 왜 안 받아가시는 겁니까? 문자 주신 분들은 5000% 올라갈 수 있는 그 저점 잡을 수 있는 종목 드리고 이 번개 슈팅주 드린다 그랬잖아요. 자, 이게 뭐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주임들 잘 보세요. 제가 얼굴을 잠깐 끌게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기간이 2년 정도 빠진단 말이야. 이 빠진 거는요 여러분들 이 정도 빠졌잖아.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해 있잖아요. 무조건 반등 나옵니다. 이 자리는 진짜 그래요. 그리고 여기 RSI 지표 보시면 과매도 구간에 들어서면 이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면 무조건 슈팅이 나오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나머지는 지금 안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올라가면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어도 못 드려요. 무조건 받아야 된다니까. 그냥 문자만 주시면 무료로 알려드려요. 무조건 받아서 수익 내야죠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세 종목 보여드릴 텐데 삼부토건도 그렇지만 오랜 기간 빠졌죠. 2년 정도 빠졌고 중간에 반등 한번 나와요. 자, 오랜 기간 빠졌고 중간에 반등 나왔죠. 오랜 기간 빠졌고 이 종목도 중간에 반등 나왔다. 삼부토건 휴림로봇 일동제약 종목인데 자, 과매도 구간에 들어섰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자, 보시면은 미친 듯하게 삼부토건 500% 올랐죠. 자, 휴림로봇 50% 이상 올랐죠. 자, 일동제약 50% 훨씬 이상 오르고 아직도 잘 가고 있죠. 일동제약 이것도 50% 이상 올랐죠. 여기만 잡으면 수익인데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무조건 받아야 된다. 이거 출발하면 없어. 이 자리는 여러분 꿀이야 꿀. 자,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자 5000% 갈 종목하고 이 번개 슈팅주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받으세요. 주주님들 선물이야 선물. 아시겠죠 주님들? 자, 그리고 제 텔레그램방 요즘 난리가 났는데 여러분 다 오늘 무료야 무료.
자, 들어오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할 테니까 주주님들, 자, 주식으로 꼭 돈 버세요. 아시겠죠? 오늘 우리 주주님들께 새로운 섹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추천주도 알려드리고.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가상화폐, 우리 코인은 뭐 들어보셨죠? 가상화폐 관련주가 있어요. 자, 그 섹터에 있는 종목 중에 두 종목 정도만 좀 아시면 되는데 그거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하나 재밌는 거 요거 좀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지금 이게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2021년도 전까지 굉장히 활발하게 많이 올라갔죠. 이때 뭐 비트코인이 1억 넘긴다 난리가 났었어요. 맞죠? 자, 그 이후에 하락을 했어. 자, 이거 보이시죠, 차트? 자, 요거 보이시죠? 산봉우리 두 개, 그리고 하락. 자, 그런데 지금 이 우리나라에 있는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들 보시면은, 자, 모양새 똑같죠? 이 봉 2021년도 전에 쫙 올랐다, 요거 두 개 떴다 똑같이 하락을 맞이했다. 자, 근데 바닥권이에요. 자, 이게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이고, 그 다음 위지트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비슷하죠. 2021년도에 올랐다가, 자, 이렇게 똑같이 봉우리 두 개 그리고 하락한 상태. 이게 재밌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오르거나 이 코인 관련된 게 이제 불장이 나오거나 하면 이 종목들도 불장이야. 왜냐? 제가 이 두 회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기술 투자는요, 우리나라에 이 가상화폐 관련 회사 중에 큰 거래소가 두 군데가 있어요. 업비트와 빗썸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업비트. 자, 가상화폐, 자, 코인 거래소예요. 빗썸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두 거래소가 있는데 지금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자, 위지트라는 종목은, 자, 지금 보이는 게 우리기술투자고, 이 위지트라는 종목 보시면요, 자, 위지트는 빗썸코리아의 지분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상화폐 관련주로 불리운다. 근데 여러분, 계속된 코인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두 종목 다 바닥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코인 시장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저점을 잡아놓으면, 예를 들어서 코인 시장이 뭐 활기친다. 그럼 진짜 이 난리가 나는 거야. 여러분들 수익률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코인 거래를 하지 말고, 우리 뭐 코인은 사실 위험하잖아요. 근데 이제 차라리 가상화폐 관련주, 우리 주식에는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 이런 거에 한번 눈길을 돌려보면 어떠실까? 이렇게 한번 추천주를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방송 제가 도움드릴 게 참 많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방송 끝까지 보시면 참 도움 되실 거예요. 이것도 보시면 오늘 우리기술투자 올랐죠? 왜 올랐나 봤더니 여러분들 그냥 너무 단순하다니까 이게 좀 그러니까 재밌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단순해. 이거 비트코인 뭐 1분봉으로 볼까? 아, 비트코인 15분봉으로 볼게요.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올랐단 말이야. 지금 뭐 조정하는 것 같은데 올랐어. 그래서 오른 거예요. 단순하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좀 요런 재미 느낄 수 있는 섹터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두 종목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놓칠 게 없으니까 끝까지 보세요, 주님들. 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오늘요 어마어마한 걸 준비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2의 금양 5000%를 뛰어넘을 초특급 폭등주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부자가 될 기회, 그 시간은 여러분 언제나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머뭇거릴 시간이 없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새로운 역사를 매일마다 쓰고 있고요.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는 2차전지 섹터 에코프로 5000%, 금양 5000%, 이 수익률은요 저점을 잡아야지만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미래를 예견한 선견지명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런 종목을 기가 막히게 찾는 사람 바로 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금양 5000%의 수익률을 뛰어넘을 이 종목 제가 찾아냈고요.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어렵게 찾은 마지막 남은 2차전지의 섹터 이 부품주 종목 명과 함께 얼마에 들어가셔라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행운을 놓치시면 후회하시게 되실 겁니다. 자, 다 무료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고 매매를 하시는 건 여러분 자유죠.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에코프로 하면은 양극재 생각나시죠? 금양하면 뭐 생각나시죠? 원통형 배터리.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실 텐데요. 2차전지 섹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빠져 있습니다. 이 전기차 배터리 2차전지에서는 수많은 부품이 필요하다는 것. 근데 이 부품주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안 알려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만 찾아다녔어요. 찾았는데 여러분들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을 제가 찾아냈다는 거. 금양하고 가장 비슷하게 생긴 이 종목, 제가 이 부품주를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고 알려지지 않은 이 비밀스러운 이 종목, 지금 여러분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지금 바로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주님들께 마지막 기회, 마지막 행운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든 텔레방 무료로 입장시켜 드릴 텐데요. 여러분, 여기 닫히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마지막 기회를 여러분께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섹터들의 종목들 바로 제가 만든 이 텔레방에서 매일 아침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2023년도에 여행 화장품 섹터 누가 관심이나 가졌습니까? 다 2차전지 종목에 관심 가졌지. 제가 이 종목을 찾아서 7월 한 달간 내내 알려드렸는데 지금 8월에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화면도 보이실 거예요. 제가 증거 확인시켜 드릴 거예요. 주가가 오른 후에 여러분 눌림목 잡기는요, 어떤 전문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달 후 미래를 예측해서 기가 막히게 저점인 종목 찾아 알려드리는 전문가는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저니까 가능하죠. 여러분들 제가요, 여러분들 오늘 무료로 다 이 텔레방에 들어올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증거 확인하시고 여러분 무료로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화면 집중해서 잘 보시죠. 7월 11일 부자 삼촌 픽 종목 아모레 퍼시픽 매수가 94,600원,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상한가 40% 수익. 7월 11일 부자 삼촌 픽 종목 롯데관광개발 매수가 10,000원 밑으로 드렸고요. 자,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30% 수익 상한가. 7월 11일 바디텍메드 드렸고요. 매수가 12,000원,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50% 상승 상한가. 토니모리도 안 볼 수 없죠. 7월 12일부터 제가 알려드렸던 토니모리, 제가 픽 종목으로 토니모리 계속 알려드렸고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50% 상승 상한가. 주인들 잘 보셨죠? 7월 한 달 동안에만 몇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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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랠리. 여러분들 이 텔레방 지금부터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가 만든 어마어마한 텔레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입장 기회 드릴 텐데요. 들어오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문자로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입장 티켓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요, 유튜브에 부자 삼촌 검색해 보시면요, 제가 만든 개인 채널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제가 무료 추천주 알려드리고 그날 드린 픽 종목에 대해서 설명 자세히 해드려요. 굉장히 도움 되실 겁니다. 무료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채널이 있다는 게 여러분 thank you 아닙니까? 자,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부자 삼촌 텔레그램방 다시 오픈 약속 지켜요, 요렇게 썸네일 해놨는데 이 영상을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댓글에다가 제가 텔레방 링크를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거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고, 자, 여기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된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여러분들 제가 막아놨었어요. 이렇게 오픈시키는 거는 여러분들 행운을 잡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막아놓으면 더 이상 못 들어오고요. 문자로 숫자 1번 안 보내주시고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내보내기 합니다. 만약에 제 방을 내보내기 당해서 나가신다?
두 번 다시는 못 들어오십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부자 삼촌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징표가 문자로 숫자 1번이에요. 자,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와 함께 하신다는, 자, 그래서 문자 주시고 이렇게 들어와서 저와 함께 하시면 되고 매일 텔레방에서 추천주 받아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 무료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텔레방에서 만나요. 오늘 방송을 보시는 주주님들을 위해서 부자 삼촌 차도혁의 매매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모든 노하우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늘 잘 배우시고요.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시는데 꼭 잘 써먹으세요. 주님들, 제가 여러분들 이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정말 많이 냈는데 주주님께 노하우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써먹으세요. 제 필살기, 여러분도 이거 아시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지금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 일단은 뭘 하셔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이렇게 이동선이 되어 있을 거예요. 거래소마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이동선인데 이거 말고 추가로 여러분들이 이동선 설치를 해놔야 돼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112일선, 224일선, 448일선 요걸 해 놓으셔야 된다. 자, 왜 그러냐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금양 차트인데 여기 노란 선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 맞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런 노란 선, 그 밑에 검은 선도 보이고 그 밑에 검은 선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안 해 놓으시면은 이게 없어. 그래서 해 놓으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설정 방법은 어떻게 하냐? 우측을 클릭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지표 추가라고 있어. 차트 우측 클릭해서 지표 추가 누르면은 여기에 가격 이동 평균이라고 적어보세요. 가격 이동 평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뜨죠. 자, 요거를 확인 눌러요. 확인 누르시면은 자, 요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여기에다가 기간 1에다가 112, 자, 그 밑에다가 224, 그 밑에다가 448 요렇게 적고 확인 누르시면 이 선이 생기는데, 이 옆에 보시면 라인 설정 가셔도 요렇게 굵기 같은 거, 색상 같은 거 정할 수 있으니까 주주님들 마음에 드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렇게 해 주시고요. 이제 이 매매법을 알려드릴 텐데 일단은 기본적인 거 좀 알려드릴게요. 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자, 보시면은, 자, 이게 금양 차트인데, 자, 일봉으로 보실 때, 자, 금양 같은 경우는 매집이 다 끝나고 슈팅이 나왔죠. 슈팅이 나왔어. 근데 여러분들이 못 들어갔어.
어디서 들어갈 거야? 조정이 나오는 기간이 있어요. 자, 조정이 나오면요, 일봉으로 여기 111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기다리시면은, 자, 여기 딱 맞고, 자, 올라가죠. 여기가 매수 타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일봉으로 매수 타점을 알 수 있어요. 자, 다시 조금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금양 이 저점에서 잡았으면 여기까지 얼마입니까? 1000% 수익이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못 들어갔어, 아깝게도. 그러면 기다려요. 어차피 이 중간에 잘못 들어가면 물리잖아. 기다리시면 딱 이렇게 조정이 온단 말이야. 조정 오는데 여기 111선 기다리면 여기 매수 자리가 딱 온다. 요럴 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요게 112일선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자, 오르죠? 또 조정 와. 그럼 또 112일선 펼쳐졌을 때 이 자리, 자, 112일선 딱 맞으니까 반등 나오죠. 요렇게 매수 타점을 정확히 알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뭐 주봉이든 뭐 일봉이든 여러분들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 왔을 때 이런 111선, 224일선 이렇게 맞고 올라가요. 이게 여러분들 이 선을 해놓고 안 해놓고가 굉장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느냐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고 어디서 매수할지 모르냐, 그 차이가 엄청 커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렇게 분봉으로 좀 볼게요. 이 선이 여러분들 안 해놓으면 이 선이 안 보여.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분봉으로 해놔야 보이는 거야. 자, 30분봉. 자, 30분봉 보시면 에코프로가 이렇게 올랐을 때 조정이 들어왔네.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몰라. 자, 448일선 30분봉으로. 자, 여기 맞았더니 아, 여기까지도 떨어져? 그러면 여기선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자, 여기 맞고 귀신같이 오르죠? 또 조정이 와서 어디서 들어가지? 자, 여기 448일선. 이렇게 여러분들 알 수 있어. 분봉으로도 정확한 매수 타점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매수 타점 정확히 보이신단 말이야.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 매수 타점을 분봉으로도 정확히 알 수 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또 알려드리면은, 자, 다른 종목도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매도 타점도 알 수 있는데, 이게 토니모리라는 종목인데 떨어졌어. 자, 주가가 떨어지다가, 자, 여기 61선 맞고 반등이 크게 나왔네요. 크게 나왔는데 여기 224일선이 내려오고 있네. 매도 정확히 여기 딱 맞고 떨어지죠. 이렇게 상한가 치고 여러분들 많이 올랐을 때 어디서 팔지 모르잖아. 이거 보고 딱 팔면 돼. 주봉으로도 주봉 224일선 이렇게 매도 타점도 알 수 있고, 이게 뭐 종목마다 매도 타점 요런 선은 224일선이 될 수 있고 448이 될 수 있고 틀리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딱 나온다는 거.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활용하기가 얼마나 좋아. 여기 왔다가 111선 밖에 선이 안 보이죠? 이럴 때, 아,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구나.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여기 맞고 떨어졌다가 또 오르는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잖아요. 어때요, 주님들? 기본적으로 되게 간단한데 심플하지만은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EM 플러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봉으로, 자, 여기 448일선 자리까지 떨어졌단 말이죠. 그럼 여기가 매수 타점인 거야. 그래서 제가 텔레방에서 EM 플러스 제가 매수 픽 종목을 드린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EM 플러스 보이시죠? 제가 사진까지 항상 첨부해서 보여드리는데, 여기 보시면은, 좀 더 올려볼게요. 자, 여기 자리 딱 보시면은 여기, 자, 요게 요 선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 선만 해놔도 여러분들, 이 팁은 정말 여러분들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지 못하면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써먹어야 돼. 해야 돼. 이거 안 하고 어떻게 매매를 합니까? 이런 이동선을 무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아는 사람, 이게 전문가들은 해놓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기다린다는 거. 그래서 귀신같이 맞고 떨어지고 매도할 때 이런 데 보세요. 이거 왜 여기서 맞고 올라가겠어. 61선. 누구나 61선 보잖아요. 그럼 조정 왔을 때 여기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매매 팁이니까요. 여러분들 계속 보세요. 그래서 진짜 작은 시드로라도 계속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뭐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매매 팁. 오늘 그냥 다 푼다. 자, 뭘 보고 좀 알려드릴까. 좀 보시면은, 자, 이동선을 이렇게 제가 해놓으란 거 해놓으시잖아요. 그럼 이런 게 뜨잖아. 여러분들, 이 이동선과요, 뭐 일봉이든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면은 이동선과 지금 주가의 이격이 벌어질 때, 지금 캔들의 주가에 이격이 많이 벌어졌을 때는 이 오물이라는 성질이 있어. 이게 반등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 무서워하지 말고 이 정도면 들어가 볼 만하고, 자, 여기도 이 정도면 들어가 볼 만해서 반등이 이렇게 세게 나온다. 그러면 여기도 자, 조정이 왔는데 이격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들어가 볼 만하지. 전저점도 있고. 그래서 이럴 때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을 때는 공포심이 생겨요. 이런 공포에 들어가면은 저점을 잡을 수 있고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것도 제가 잘 써먹는 매매 팁입니다. 그리고 이 전저점이 있어. 항상 전저점을 깨지 않, 이 전저점 근처에 왔는데 살짝 깨거나 깨지 않은 이 쌍바닥이 오면요, 반등 크게 나와요. 이거 상한가잖아. 이해되죠?
오늘 요렇게 매매팁 짧게 아주 엑기스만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세요. 이거 진짜 제 노하우야. 이걸로 돈 그냥 버는 거야, 여러분들. 이것만 여러분들이 몸에 배어 있으면요, 주식으로 돈 잃을 일이 뭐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주님들. 아, 그리고 제가 예상하고 있는 5000% 예상 주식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로 문자로 숫자 1, 텔레방, 이 텔레방은요, 여러분 난리 난 거 아시죠? 인트로 때 설명드렸죠? 자, 여기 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숫자 1. 자, 이렇게 보내주시고, 자, 무료로 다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님들, 자, 매일매일 화이팅 하시고요. 부자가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주님들? 자, 또 만나요.